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누가복음 15장의 첫째 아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의 행위들과 그 동기를 조사해 보십시다. 그리고 제가 첫째 아들입니다 라고 인정하십시다. 우리 주님보다 아버지의 은혜를 탕진한 첫째 아들을 더 닮아 있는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십시다. 나 때문에 교회를 떠난 사람이 없는가 생각해 보십시다. 나 때문에 교회를 떠나고 싶은 사람이 없는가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우리의 맏형으로 잃어버린 동생들인 우리를 찾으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우리를 찾아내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그 기쁨으로 살기를 기도합시다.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기쁨으로 이 하반기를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6개월 동안도 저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하반기의 첫 주일을 맞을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지난 6개월의 시간 동안 저희가 주님을 더 닮았는가를 생각하며 회개합니다. 우리의 열심과 성실의 동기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사가 아니었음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주님을 닮기보다 종교적 의가 가득한 첫째 아들을 더 닮아 있음을 마음 아파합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님을 닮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맏형이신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동생들인 우리를 찾으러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찾아내신 것처럼 먼저 교회 안에 들어온 저희들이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게 하시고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기쁨으로 이 하반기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